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니어 프로토콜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니어 프로토콜이 지금 박스권 안에서 등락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지금 이 니어프로토콜 같은 경우에서도 3월 달에 상당히 좋은 흐름으로 전에 없었던 거래량이 증가를 하다 보니까 상당히 탄력적인 모습이 포착이 되었었는데요. 하지만 다른 코인들처럼 역시나 3월 달에 고점을 찍고 조정을 보여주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래도 다른 코인들 보시면은 여러분들 지금 다른 코인들은 어때요? 모두 다 3월 고점을 찍고 대부분 그 밑으로 원래 회귀현상을 보이면서 뭐 비트코인이나 이 이더리움 이런 강한 메이저 코인들 외에는 지금 상당히 많이 고점 대비 떨어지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근데 지금 이 니어프로토콜 같은 경우에서는 그래도 다른 코인들을 비해서 나름 선방해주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른 코인들은 급등하기 전 가격까지 회귀현상을 보였었는데 그래도 아직 고점 부근에서 고가 놀이를 하고 있다라는 것은 상대적으로 강하고 또한 아직은 돈이 빠져나가지 않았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고요. 또한 지금 고가 놀이 바로 상승한 시점에서 박스권 상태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현재 구간에서는 반등 또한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이 니어프로토콜 같은 경우에서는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박스권을 칠 수가 있겠죠. 자, 박스권 하단 부분에서는 저가 매수세와 함께 반등에 성공하고 또 박스권 상단에서는 이 저항이 강하다 보니까 매물대가 쌓여 있어서 조정이 나오고 있죠. 상승과 조정, 상승과 조정이 반복되고 있는 그런 패턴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니어프로토콜 현재 구간은 어디예요? 바로 박스권 하단 구간이죠. 자, 이 박스권 하단 구간 아래 꼬리가 길게 달리면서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고 반등에 성공한 시점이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는 추가적인 하락은 보다 제한적일 수가 있다. 물론 이 박스권 하단 구간을 이탈하게 돼 버린다면은 아무래도 매도가 매도를 부르면서 투매 현상이 나타날 수 있지만 현재까지 보시게 되면 모두 다 저가 매도세와 함께 반등을 보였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보다는 반등에 대한 확률이 더 높은 구간으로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반등하면은 어디까지 나올 수 있다? 바로 12,000원, 12,500원 이 구간까지는 상승폭을 열어둘 수 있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이런 구간에서 잡으신 분들은 뭐다? 지금 떨어졌다고 해서 또다시 매도를 해버린다면은 내가 사면은 떨어지고 내가 팔면은 올라가는 바로 이 머피의 법칙이 또 한번 생겨날 수가 있겠죠. 현재 구간은 바로 매도할 타이밍이 아니라 오히려 보유 또는 매수를 임해야 되는 그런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차트를 조금 더 길게 놓고 보게 된다면 현재 구간은 어디예요?
과거에는 지지선, 과거에는 또다시 저항선으로 작용했었던 라인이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자, 그만큼 여기가 상당히 중요한 중심 라인이라고 해석할 수가 있겠고, 또한 거래량이 증가하면 코인 가격도 오르고 또 반대로 코인 가격, 이 거래량이 줄어들면은 코인 가격도 떨어지는 것이 일반적인 흐름인데, 지금 구간에서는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박스권으로 지금 옆으로 횡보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이 구간에서는 보다 overshooting 또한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같은 경우에서는 코인 시장이 좀 지루하게 횡보를 보여주다 보니까 재미없게 이어지고 있는데, 현재 코인 시장 같은 경우에서는 상당히 긍정적인 바로 전망은 밝다라고 볼 수 있겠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오히려 이렇게 떨어질 때는 싸게 잡을 수 있는 기회, 즉 역발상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동트기 전이 가장 어둡다고 현재 구간에서 많은 분들이 고점에서 이렇게 물려 계실 텐데 지금 구간 상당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는 또다시 금리 인하라던가 이런 호재가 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면 유동성 장세로서 다시 한번 돈이 유입되고 그러면 또 한번 탄력적인 모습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는 여러분들 잘 판단을 하셔야 되겠고요. 현재 구간은 매도보다는 아직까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조금 더 보유를 해야 되는 그런 구간이라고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재 이 구간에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 니어프로토콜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8-5873-2372 전화번호로 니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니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둘씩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하는데, 제 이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 일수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를 해드려서 아마 여러분들 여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랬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4% 그리고 적게는 뭐 8% 이렇게 수익이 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20% 그리고 뭐 36%, 40% 이렇게 꾸준하게 20%에서 40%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100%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뭐 50%, 16%, 뭐 7% 이렇게 수익률이 다른데요. 자, 적게 먹은 분들은 뭐 안전하게 10% 미만에서 수익 실현 달성하시는 거고, 절반 수익 실현 하시는 분들은 뭐 10%에서 20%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 스레스홀드, 뭐 헌트, 토박 토큰, 자, 이런 종목들 급등을 했었죠. 자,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100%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지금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하고 문자 드렸어요. 자, 마음고생 심했었는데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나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모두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는 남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얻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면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무료 급등 코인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이니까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